방콕, 그 화려한 도시의 그림자 속 관광객들은 모르는 또 하나의 세계가 이 도심 한복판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곳은 클롱토이, 태국 최대 규모의 빈민가죠. 그리고 수십 년 동안 잊혀진 방콕의 뒷골목입니다.
이제 저 뒤쪽에 또 뭐가 있나 봐요. 그래서 이제 그쪽 그 빈민촌, 빈민가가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가 그 빈민가인가 봐요. 뒤쪽. 맞는 것 같아요. 저쪽으로 근데 나가면은 보이는 데가 있으려나? 다 물이 다 썩어 있어. 저기 저쪽. 방금 저기서 여기가 닭장 파는 데고. 여기가 이제 방콕이잖아요. 방콕이 태국에서 잘 사는 도시 중 하나잖아요. 근데 잘 살면서 또 다른 이면에는 이제 제일 못 사는 빈민촌, 빈민가가 있다고 해서 들어가는 길을 찾고 있는데 막 들어갔다가 조금 해코지 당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조금 조심스럽긴 해. 그리고 저희 편집자님 태국 친구가 있어요. 그 태국 친구가 거기 가지 말라고 했대요. 그곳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벌써부터 방콕의 풍경들이랑 너무 다르다. 다리 하나 사이에 두고 다른 느낌? 이거 보세요. 여기가 다 빈민가야. 이게 방콕의 색다른 면이죠. 와, 쓰레기 봐.
이거 고양이 진짜 많아. 이거 다 파는 것들인가 봐.
좋겠어?
저기 길이 있긴 한데 저쪽에 일로 한번 가볼까?
길이. 응?
그냥 사람들이 아, 여기 이렇게 나가는 길이다.
일로 나가.
아니, 약간 그 고양이 묶어놓고 철창에 가둬놓고 키우는 거 봤어요?
저 깜짝 놀랐어.
응, 맞아. 보통 사람은 못 들어가겠다. 다시 한번 가볼까? 난 잘 모르겠던데, 무서운 거는? 보자, 지도를. 우리가 이쪽에서 왔으니까. 지도에 없네. 길이 없어, 아예. 우리가 걸어온 길이 이쪽에서 들어왔거든요? 근데 없어, 길이 아예. 길이 아예 없어. 그러니까 저기 길은 없는 데야.
어.
사람이 한 사람만 딱 들어갈 만한 그런 거리인 거야. 여기가 다 집이야. 그 안에서 사람 소리 들려. 다 집인 거야. 벽 하나 사이에 두고 사람 소리가 막 들린다.
와, 방금 보셨던 것처럼 진짜 사람 한 명 지나갈 거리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제 길을 지나가면서 집이 다 늘어져 있어. 거기 사람이 살고 있는 거야. 근데 만약에 비 오면 진짜 물 다 찰 거 아니야. 물도 어디 나갈 데도 없을 것 같은데 만약에 저기 아까 옆에 있던 쓰레기강 넘치면 그냥 여기 사람들 그냥 빗물에 계속 젖어사는 거잖아요. 그리고 아까 입구에 들어왔을 때 냄새 맡았어요. 약간 향초 냄새인지 마약 냄새인지는 모르겠는데 계속 무슨 이상한 냄새가 났어. 딱 입구 들어오자마자. 그리고 이제 걸어가는 동안 애기들 목소리도 들리고 막 가족들 목소리가 들렸는데 되게 단란해 보이긴 했는데 저기는 완전 도시인데 여기는 다 거의 쓰러지는 집에 1층에 이제 물 비 오면은 물 다 차잖아요. 아, 그러니까 약간 좀 마음이 너무 안 좋다. 근데 여기 이제 도와주는 재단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그런 데도 한번 가보고 싶어요.
가장 가난한 빈민촌은 끄렁떠이 시장에서 고속도로 다리를 건넌 항만이 있는 곳입니다. 만약 저곳을 방문할 땐 해당 지역을 후원하는 재단과 함께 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1, 2, 3번 지역과 4, 5, 6번 지역처럼 일부 구역은 밤이 되어도 불빛 하나 없고 모두 불법 주택입니다. 임대료는 내지 않아도 되지만 언제 퇴거당할지 모르는 불안 속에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좁은 골목과 무질서한 판잣집들, 바닥은 진흙과 쓰레기로 덮여 있고 전선은 머리 위를 거미줄처럼 가로지릅니다. 약 10만 명의 사람들이 이 작은 구역에 밀집해 살고 있습니다. 이곳엔 주소도 안전도 없습니다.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 그것이 전부입니다. 약물, 폭력, 그리고 범죄가 이 골목 곳곳에 퍼져 있습니다. 한편 항만 당국은 이 지역에 카지노, 복합 스마트시티, 백화점, 호텔 같은 대규모 개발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데요. 아이러니하게도 이곳 사람들에게는 기초교육도, 출생증명서도, 주택 관련 법규도 없습니다. 직접 그곳 사람들을 많이 만나본 건 아니지만 이 지역을 오래 관찰해온 분들의 말을 통해 그곳 사람들은 매우 친절하고 따뜻한 마음을 가진 분들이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아주 조금씩이지만 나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교육 같은 부분도 외부의 지원을 받아 점차 운영되고 있고, 어쩌면 지금 우리가 필요한 건 이들의 삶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관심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여정이었습니다.